여기 오랜만이다. 그치? 우리 처음 본 장소가 여기였잖아. 그때 너는 친구들이랑 여행 왔었다고 했었지? 나는 그냥 혼자 여행 왔었는데 우연히 우리 만나가지고 서로 그렇게 첫눈에 반해버렸었는데 되게 신기한 게 이 바다에는 전설이 하나 있대. 남자든 여자든 누가 봐도 아름다운 인어가 이 바다에 살고 있는데 그 어떤 사람이라도 인어를 보게 되면 사랑에 빠지게 된대. 근데 참 이상하게도 언젠가 보면 인어는 사라져 있고 남겨진 사람은 평생 평생 인어를 기억하지 못하는데 이상하게 바다를 자꾸 보고 싶게 되고 바다를 보면 눈물을 흘리게 됐다는 그런 이상한 전래동화가 하나 있대. 근데 대뜸 갑자기 이 밤에 왜 여기를 왔냐고? 내가 너한테 좀 말도 안 되는 잘못을 하나 고백하려고. 너 혹시 인어에 대해서 알아? 인어공주 동화 그거 정말 잘 썼지. 그거 끝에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상하게 인어공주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결말을 기억하는 사람은 많이 없더라. 왕자의 사랑을 받지 못한 인어공주는 결국 거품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안데르센 그 사람 혹시 진짜 인어를 만나본 게 아닐까? 어떻게 그렇게 사실적인 이야기를 쓸 수 있지? 있잖아, 우리 처음 만났었던 날 사실 나 여행 온 거 아니었어. 여기 동백섬이 내 고향이거든. 동백섬이 원래 유명하잖아. 인어에 대한 전설이 있기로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일이겠지만 내가 이 바다의 전설이야. 그리고 오랫동안 바다로 돌아가지 않으면 거품이 돼서 사라지겠지?
육지에서는 공기를 타고 바람이 되어 흩어질 것이고 태초에 사람이라는 존재가 태어났을 때 원래부터 사람은 육지에서만 사는 존재가 아니었어. 하늘 위에 사는 사람도 있었고 바닷속에서도 산 사람들이 있었어. 생각해봐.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몰라. 육지에서도 하늘에서도 바다에서도 사는 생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육지에서만 사람을 닮은 생물이 있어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 워낙에 육지가 거대해지고 육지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그래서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던 거지. 애초에 이 바다는 인어가 사는 곳이고 육지의 인간들을 동경했던 인어들은 다리를 숨겨서 그 틈에서 살아갈 수 있었지만 모두 오래 살지 못하고 거품이 돼서 흩어져 버렸어. 그래서 인어들 사이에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 있었어. 절대로 육지에 호기심을 두어선 안 될 것. 절대로 육지의 인간들을 동경해서는 안 될 것. 절대로 육지의 인간들을 사랑해서는 안 될 것. 이 중 하나의 이유만으로도 육지로 떠나게 되는 순간에는 곧 거품이 돼서 사라져야 하는 운명이 돼버리는 거니까. 바다가 지겹고 재미가 없더라도 그렇게 육지로 떠나서 짧은 인생을 살고 그리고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인어들을 보면 정말 한심하다고 생각했었어. 근데 인어들한테는 저주가 있었대. 인어가 처음 본 육지의 사람은 반드시 인어의 첫사랑이 되어버린다고. 그리고 그 사람 역시나 인어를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된다고. 그게 바로 이 푸른 바다가 가지고 있는 전설이고 저주래. 내가 너한테 느꼈던 감정이 그 허무맹랑한 전래동화 때문일지도 모르겠어. 미안해. 우리가 그때 마주치지 않았었더라면, 내가 다른 시간에 바다 위를 바라보았었더라면, 조금이라도 그 순간이 어긋났었더라면 우리가 만날 일은 없었지 않았을까? 그때는 우리가 운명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그게 저주가 돼버렸구나.
이제 나는 나한테 남은 운명이 무엇인지를 알아. 시간이 많이 없어. 어쩌면 내가 이 바다 앞에서 사라지면서 정말 그 전설대로 너가 기억을 못하게 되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건 어쩌면 잊고 살라는 나름대로의 신의 배려일지도 모르겠다. 너에게 바다는 이제 저주가 될 거고 한없는 슬픔이 될 거고 이유를 모르는 그리움이 되겠지만, 바람을 타고 공기가 돼서 날아가면 너가 날 기억을 못하더라도 내가 널 기억할 수는 있을 것 같아. 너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삶을 살게 되더라도 내가 응원할게. 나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 애초에 너를 따라서 육지에 올라온 것도 나를 기억해주면 좋겠다는 욕심 때문에 온 게 아니었으니까. 순전한 내 진심이었으니까. 너가 다음에 만날 사람은 꼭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저주 때문에 바라만 봐도 슬퍼질 이 바다를 행복한 추억으로 만들어줄 그런 새로운 사람. 있지? 나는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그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순간으로 널 만날 거야. 후회가 없어. 나는. 그저 다음에는 내가 너랑 오래 순간을 남길 수 있는 그 바다를 함께 볼 수 있는 존재였으면 좋겠다.